10배가 넘는 적, 빈약한 무기, 하지만 강한 신념. 짜빈동 전투.
안녕하세요. 지식을 쉽게 풀어주는 지식썰입니다. 오늘은 1967년 악조건에서도 10배가 넘는 적을 결연히 막아낸 해병대 청룡부대의 짜빈동 전투를 살펴보겠습니다. 새벽 안개가 내리던 1967년 2월 15일 베트남 중부의 작고도 낯선 마을 짜빈동 청룡부대 해병 제2여단 3대대 11중대는 고요한 정적 속에서 전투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총원 294명, 그들의 무장은 6.25 전쟁 때 사용했던 M1 소총, M1919 기관총, 60mm 박격포로 매우 초라했습니다. 아직은 M16 소총과 M60 기관총을 지급받지 못했던 상황이었지요. 게다가 북베트남군은 짜빈박 전투에서 승리를 거두었기에 사기가 매우 올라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해병대가 가진 가장 강력한 무장은 지키겠다는 의지였습니다. 이들은 그날 자신들이 전설이 될 것이라고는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중대장 정경진 대위는 중대를 지휘하며 단단히 각오를 다졌습니다. 전투는 전날 밤부터 시작되었습니다. 2월 14일 23시 20분, 귀신처럼 조용히 숲을 타고 내려온 적이 있었습니다. 박기장 일병은 귀를 기울이며 숲을 뒤에서 스며드는 발소리를 먼저 포착했습니다. 적은 이미 철조망 가까이 접근해 있었습니다. 조명탄이 밤하늘을 가르며 기지 상공에 떠오르고 11중대는 일제히 사격을 개시했습니다. M1919 기관총이 불을 뿜고 소총은 박자를 맞춰 연발 사격을 퍼부었습니다. 첫 번째 공격은 막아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3소대 진지는 한때 적이 철조망을 넘고 참호 안으로 침투하는 상황까지 벌어졌습니다. 밤의 어둠과 안개, 포격에 뒤엉킨 혼란 속에서 일부 방어진은 붕괴되었고 병사들은 참호 내 백병전에 돌입해야 했습니다. 이 순간 신원배 소위는 진지를 절대 내주지 않겠다는 일념으로 수호탄을 쥔 채 가장 앞선 위치로 나아가 결연히 싸웠습니다. 그는 직접 적 2명을 제압하고 침투한 병력의 측면을 기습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동시에 김세창 중위는 우측 참호가 돌파당했다는 보고를 받고 즉시 예비 소대를 투입해 재탈환 작전을 펼쳤습니다. 그들의 결단은 기지를 지켜낸 결정적 계기가 되었습니다. 새벽 4시 10분 북베트남군과 베트콩의 본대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최소 2개 대대 규모 약 2,000명 이상의 병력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죽은 동료의 시체를 방패 삼아 기지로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인해 전술, 눈앞이 깜깜할 정도로 밀려드는 적. 하지만 11중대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신원배 소위와 김세창 중위는 각 소대를 지휘하며 유기적으로 방어를 펼쳤고 이학현 상병은 왼쪽 어깨에 총상을 입은 채로 분대원들에게 말했습니다. 겁먹지 마십시오. 적은 반드시 뚫린 틈으로만 옵니다. 우리는 포위망을 안으로 끌어들이고 그 안에서 끝장을 내야 합니다. 총상을 입고도 그는 끝까지 사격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나 적이 너무 가까워지자 그는 도성용 일병에게 총을 넘기고 자신의 품 안에 마지막 수단으로 적의 진입을 저지했습니다. 적병 5명과 함께 그는 산화했습니다. 전우들은 말했습니다. 그 순간 그가 웃고 있었다고. 죽음을 앞두고도 후임 걱정을 먼저 했던 병사. 그의 이름은 지금도 해병대 교육단에 있는 이학현관에 남아 있습니다. 동시에 송영섭 일병, 이미 총탄에 여러 차례 맞았지만 기절했다 깨어난 그는 남은 힘을 다해 수호탄 2개를 들고 적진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그가 넘어진 자리엔 5구의 적의 흔적이 남았습니다. 싸움은 그렇게 피와 목숨을 바쳐 이어졌습니다. 당시 제2소대 중간 방어진에 배치된 이인복 상병은 크레모아 설치 책임자였습니다. 그는 철조망 바로 앞까지 접근한 적을 앞에 두고도 끝까지 냉정을 유지하며 뇌관을 손에 쥔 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적이 철조망을 넘는 순간 그는 크레모아를 발사했습니다. 그 단 한 발의 폭발로 적 20여 명에게 큰 피해를 입혔습니다. 전우들은 그 순간의 포화를 두고 마치 불의 벽이 솟구친 것 같았다고 기억했습니다. 통신병 강동원 일병은 포격으로 기진의 유선이 두절되자 참호 밖으로 뛰쳐나가 끊어진 선을 맨몸으로 연결하러 나갔습니다. 총탄이 쏟아지는 와중에도 그는 전선의 끝을 찾아냈고 손에 선혈을 흘리며 선을 이어냈습니다. 그의 연결 덕분에 중대는 포병대와의 통신을 유지할 수 있었고 결과적으로 기지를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 정혜영 병장은 전투 중 탄약이 떨어진 전우에게 자신의 탄약을 벗어던져주고 다시 자리를 잡고 사격을 이어갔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그때 나는 적을 향해 쏘는 것이 아니라 뒤에서 버티는 우리 병사들에게 아직 포기하지 않았다는 신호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김세창 중위는 기지 외곽의 적 증원 병력을 확인하고 즉시 포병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인근 지원 부대가 105mm 곡사포를 쏘기 시작하자 기지 외곽의 적 부대는 큰 피해를 입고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포탄이 떨어질 때마다 땅은 울렸고 바람은 파편을 품었습니다. 아침 5시 30분 정경진 대위는 최후의 반격을 명령했습니다. 지금이다. 전 병력 돌격. 병사들은 외쳤습니다. 해병대 만세. 그 함성은 베트남 정글을 흔들었고 적은 더 이상 밀려들지 못했습니다. 아침 7시 20분 전투가 끝났습니다. 총 사사된 적 243명, 포로 2명, 아군 3자 15명, 부상자 다수. 하지만 그 누구도 한 발자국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 전투는 단순한 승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신념의 증명이고 인간의 극한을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 정경진 대위는 태극무공훈장을, 이학현 상병은 을지무공훈장을 추서받았습니다. 그 외 부대원들의 훈장과 전사병 병력 191명은 1계급 특진되었습니다. 미 해병대도 이 전투를 보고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대한민국 해병대, 그 이름이 귀신 잡는 해병이 된 것은 바로 이 전투부터였습니다. 그날 그들은 적은 수의 병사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보다 단단한 294명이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해병대의 심장 속에, 그리고 우리가 잊지 않아야 할 전설 속에. 전투가 끝난 직후 해가 완전히 떠오르기도 전이었습니다. 미 해병대 소속 장교들이 헬기를 타고 짜빈동 기지에 도착하였습니다. 그들은 철조망 밖 끝도 없이 늘어선 격렬했던 전투의 흔적들과 파편으로 뒤덮인 진지를 바라보며 말을 잇지 못하였습니다. 한 미군 대위는 헬기에서 내리자마자 말했습니다. 이곳은 지옥을 이겨낸 자리군요. 어떻게 수많은 병력 차이를 견뎌냈단 말입니까? 기지 내부를 둘러본 미 해병 장교들은 정경진 대위와 생존 장병들에게 경의를 표하며 악수를 건넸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이 전쟁에서 배워야 할 교훈이 있다면 바로 이 자리에서입니다. 그 전투는 이후 미 해병대 내부 문서에서도 베트남 전역에서 가장 교과서적인 방어전의 사례 중 하나로 남게 되었고, 대한민국 해병대원 3명에게는 미 해병대 훈장인 인헌무공훈장 Navy Presidential Unit Citation이 수여되었습니다. 이 전투는 단순한 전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동맹국 사이의 깊은 존경을 불러일으켰고 한국 해병대의 전설을 전 세계에 알리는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지식썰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세계 평화와 정의를 꿈꾸는 한 사람에게 꿈과 희망을 줍니다.